안녕하세요. 삶의 이야기를 소리로 전하는 드라마 오디오북 채널입니다. 이곳은 세상의 속도를 잠시 멈추고 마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공간입니다. 눈으로 보는 대신 귀로 듣는 드라마, 화려한 장면 대신 잔잔하지만 깊은 감정이 흐르는 이야기의 극장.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드라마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젊은 날의 설렘, 가족을 위해 살아온 시간, 그리고 수많은 눈물과 웃음들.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지금의 나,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죠. 이 채널은 그 아름답고 때로는 아픈 장면들을 다시 소리로 되살리는 곳입니다. 저희 채널의 모든 콘텐츠는 Google AI 기술을 활용해 제작됩니다. AI 음성, 대본 구성, 음악과 효과음까지 인공지능의 정교한 기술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은 여전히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 AI 단지 기술일 뿐, 그 안의 감정은 인간의 것입니다. 기술이 대신 읽지만 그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한 페이지입니다. 이곳에서 들려드리는 모든 드라마 속 인물과 지명, 단체명은 모두 허구입니다. 실존 인물이나 실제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건 단지 우리가 같은 세상을 살아왔기 때문이겠죠. 이야기의 목적은 누군가를 지목하거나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저 마음의 공감과 위로를 나누기 위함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다양한 형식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삶과 가족, 사랑과 용서를 그린 감성 드라마 시리즈, 하루의 끝 조용히 마음을 다독이는 에세이 낭독, 추억의 라디오를 재해석한 시대극 오디오 리메이크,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의 실제 사연으로 만들어지는 당신 이야기. 모든 콘텐츠는 AI 기술과 인간의 감성이 만나 완성됩니다.
이곳은 기술의 공간이 아닙니다. 위로의 공간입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통해 내 마음이 위로받는 경험, 그게 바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 그건 사람의 마음입니다. 드라마 오디오북 채널은 시니어 세대의 인생과 감정을 존중하며 AI 기술로 감정의 울림을 다시 되살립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이야기는 남습니다. AI가 들려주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당신의 인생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쉬게 해줄 한 편의 이야기. 지금 눈이 아닌 귀로 당신의 인생 드라마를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